음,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의 이제 기본 첫 번째 접근을 설명했어요. 어떤 형태를 지금 설명했지? 절대값 하나와 상수. 그러면 안에 있는 게 쇽 나오면서 무슨 범위? 사이 범위. 사이의 범위. 그래서 상수를 어, K 정도라고 두고, 그러면 K는 무슨 수여야지 해가 있을까요? 양수여야지 해가 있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K 초과 K 미만 이렇게 푼다. 그러면 절대값 이렇게 놓고 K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푼다? 에프엑스는 음의 K보다 작다 또는 양의 K보다 크다. 그래서 사이범일 거냐 양끝범일 거냐가 첫 번째 식인 거라고. 자, 그럼 우리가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간 일 차 방정식 풀었던 거 기억나? 음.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가면요, 이제 곤란해져요. 한 방에 못 풀어. 그래서 어, 절대값이 하나인 경우에 이제 어, 절대값 에프엑스가 어, 이제 A 초과 B 미만, 요것도 이제 우리가 공식처럼 교재에 나올 텐데, 아, 요거는 그냥 생략하도록 할게요. 이런 여기, 여기 정도까지의 문법은 필요가 없고, 그 다음은 문제가 뭐냐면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갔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선생님이 하나 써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간 일 차 부등식. 자, 그러면 방금 선생님이 언급한 게 절대값 기호 두 개 들어간 방정식이라고 그랬잖아. 그거랑 세트로 다시 공부하셔야 돼요. 기억이 안 나면. 앞에 우리가 공부했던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간 게 있는데 거기서의 공통점은 뭐냐? 자, 이렇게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가면 x에 대한 범위를 몇 개로 나눴어? 게 세 개로 나눴었어요. 세 개, 세 개. 누구누구누구? 일과 이라고 하는 얘네 절대값 경계 중에 작은 애보다 작을 때, 둘의 사이일 때, 큰 경계보다 클 때. 자, 이렇게 해서 등호를 크다 쪽에 이렇게 붙여줘서 세 개로 나눴었어요. 세 개의 범위로 나누는 그 첫 번째 접근을 기억하세요. 왜 세 개로 나누는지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 이렇게 해서 일을 기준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클 때 양수고 일보다 작을 때 음수야. 자, 그러면 이를 기준으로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보다 클 때 양수고 이보다 작을 때 음수란 말이야. 그지? 보여? 그러면 얘네 세 개의 절대값은 요렇게 해서 아, 일보다 작을 때는 둘 다 마마로 풀리고 일과 이 사이에서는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로 풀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이보다 크면 둘 다 풀풀로 풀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범위로 나눠놓고 풀게 돼요. 우리가 절대값 기호가 하나일 때는 양수로 풀리고 음수로 풀리고 두 개의 모습인데 절대값 기호가 두 개일 때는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엄밀히 네 개지만 둘 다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플러스 일 때 플러스 플러스 일 때 이렇게만 나눠주면 된다. 차이점이. 그래서 세 개로 풀어요를 느껴야 돼요. 자, 풀이 방식은 마지막에 해를 구하기 전까지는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뭘 풀어야 되냐? 자, x가 일보다 작으면 얘 양수다 음수다? 음수. 요거 음수. 자, 일보다 커지면 얘가 양수로 바뀌어. 아직 이보다 작으니까 음수. 이보다 커지면 둘 다 양수. 자, 그러면 마이너스로 풀리고 마이너스로 풀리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보다 작다. 따라서 x는 영보다 크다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요 범위 안에서 일보다 작은 범위 안에서 영보다 큰 애만 해가 되니까 이 둘의 연립부등식이 해가 되는 거야. 아까처럼 아까 두 개를 나눴을 때도 각각의 범위에서 해를 찾았다. 자, 그래서 여기서 영 초과 일 미만이 해가 된다. 자, 두 번째 것도 풀면 양수 양수니까 풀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뀌어서 풀고. 자, 그러면 좌변은 일이고 우변은 삼이 되는 식은 어떤 x가 들어가도 항상 참이 되는 식입니다. 이 소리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이 범위에 있는 애가 모두 만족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온 게 모두 해가 된다. 일 이상 이 미만. 다음 세 번째 범위에서는 자, 양수 양수니까 그대로 풀리고 그대로 풀리고. 자, 그러면 이엑스는 오보다 작다. 그러면 x는 이분의 오보다 작아요가 풀리고, 자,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이 이상과 이분의 오 미만의 공통 범위가 해가 되니까 자, 여기서 이, 아, 육이야? 어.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최종 해가 이 이상 삼 미만 이렇게 세 범위에서 해가 나온 거야. 어쩔 땐 두 개만 나오고 어쩔 땐 하나만 나오기도 해요. 자, 일반적으로는 세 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 범위 또는 요 범위 또는 얘가 되니까 최종 나온 해를 다 합쳐서 이야기했지. 기억나? 그럼 수직선상에 그리지 않더라도 일 미만과 일 이상이면서 일 합쳐지는 거 오케이? 이 미만과 이 이상이면서 이에서 붙는 거 오케이? 그래서 최종적인 해는 영 초과 삼 미만입니다가 최종적인 해가 돼요.
영 초과 삼 미만까지 쫙 붙게 된다, 이런 뜻인 거야. 자, 절대값 기호가 두 개짜리인 거. 자, 지금 어느 정도 안 들어가면 내년에 이제 리셋이야. 절대값 기호가 두 개 들어간 거는 범위를 몇 개로 나눈다? 세 개. 그 세 개가 누구누구 누구다? 이 녀석이 풀마로 풀리는 녀석보다 작을 때, 요 녀석이 풀마로 풀리는 거의 사이, 작은 것과 큰 거의 사이, 큰 수보다 경계가 큰 수보다 클 때, 두 개의 서로 다른 경계가 나오면 두 개의 경계 중에 작은 것보다 작다, 둘의 사이, 큰 경계보다 크다, 이렇게 나눈다는 얘기야. 그 안에서 부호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찾아야 돼요. 어떻게 부호가 바뀌는지를 찾아서 그 식을 풀고 각각의 최종 결과와 이렇게 풀리기 위한 범위 사이에 연립부등식의 해가 해가 되고 그걸 최종적으로 나누어 놓은 범위의 해를 다 합쳐준다. 자, 여기가 중요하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고비입니다. 자, 다음에 부등식을 풀어보세요. 자, 일 번은 절대값과 상수니까 바로 한 방에 풀 수 있으면 좋겠다. 작다는 무슨 범위? 사이 범위, 사이 범위. 누구와 누구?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 그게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일씩 더해주고 이로 나눠주고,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바로 오케이. 자, 이게 두 번째 형태를 아까 선생님이 떠들려다 말았는데, 어, 요렇게 하나 풀고 요렇게 하나 푼다, 이것보다는, 자, 역시 어떤 애가 있는데 그 절대값이 삼과 오 사이래. 이 절대값의 개념으로 한번 보자. 어, 그러면 걔가 어디에 있나? 절대값이 삼과 오 사이에 있는 애는 몇과 몇 사이겠어? 얘하고 얘 사이. 얘하고 얘 사이에 있는 수가 절대값이 삼과 오 사이죠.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애들. 그게 누구야? 얘야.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든가 여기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니까 일 더해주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자, 삼과 오 사이면 x는 사 초과 육 미만. 자, 이렇게 풀어줄 수 있다는 소리인 거야. 절대값 개념을 기억하신다. 이해되겠어? 자, 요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어, 하나짜리 아니까 얘 연립부등식이잖아, 그지?
연립부등식 맞지, 얘들아? 응. 연립부등식은 어떻게 푸는 거야? 요거 하나, 요거 둘. 그래서 첫 번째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크다. 두 번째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오보다 작다. 이렇게 푸는 거지. 자, 그러면 일 번은 무슨 범위? 크다는 양끝 범위. 마이너스 삼보다 작던가 삼보다 크던가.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미만 또는 사 초과. 자, 이 번의 범위는 작다니까 무슨 범위? 사이 범위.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 초과 육 미만. 자, 그러면 얘하고 얘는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 초과 육 미만. 거기에 마이너스 이 미만 또는 사 초과. 자, 이렇게 만들면 공통범위. 자, 요 두 군데가 해가 됩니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하나씩 풀면. 어, 자, 지금은 이제 절대값 기호를 푸는, 저, 기호를 푸는 게 중요한 거니까, 아까 절대 까먹지 마세요. 누구야? 일 번 절대 까먹지 마세요. 작다는 무슨 범위라고? 크다는? 음, 꼭 기억해. 자, <clears throat> 무슨 범위? 양끝 범위. 안에 거 빼주고. <clears throat> 자, 다음에 해가 일야. 다음 이걸로 풀어. 그럼 안에 거 풀리면서 B의 풀마 사이 범위. 그러면 A를 더해주고 삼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 사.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풀어라. 자, 일 번에 절대값 기호가 있긴 있지만 오른쪽이 상수가 아니고 지금 미지수가 나왔잖아. 그러면 한 번에 크다의 양끝 범위로 풀 수가 없어요. 어떻게 풀어야 돼? 정석대로 풀어야 돼. 그래서 그걸 먼저 알려준 거야. 정석대로 푼다는 얘기는 얘가 식 몇 개짜리라고? 그럼 범위를 어떻게 나눈다? 첫 번째는 x 플러스 이가 양수인 경우. 자, 그러면 그대로 풀려. 그대로 풀려. 자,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 엑스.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다가 이분의 오보다 작다가 돼. 자, 이게 해다 아니다? 이 공통 범위를 해야 돼. 그러면 여기 지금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는 이렇게 돼요. 그러면 공통 범위는 마이너스 이, 아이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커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아요? 했는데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여기선 해가 안 나오는 거야. 첫 번째에선 해가 없다. 다음에 두 번째 범위. 자, x 플러스 이가 음수인 경우는 마이너스로 풀려. x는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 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와 둘의 공통 범위 어디 있나요? 자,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작다. 자, 그러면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니까 최종 해는 요 범위가 되겠다 이런 뜻이고. 자, 두 개로 풀어야만 하는 상황과 아닌 상황을 봐야 되는데 절대값이랑 상수만 나올 때는 하나로 풀 수 있다. 자, 문제의 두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게 요 이 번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걸 나중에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선행을 마친다. 아주 아주 대성공이다. 요걸 기억할 수 있다면, 자, 일단 해를 몇 개, 해가 아니라 범위를 몇 개로 나눈다 그랬어? 자, 세 개야. 마이너스 일과 삼. 두 개의 경계가 나왔어요. 그럼 첫 번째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세 번째는 삼보다 클 때. 등호는 그냥 크다 쪽에 붙여주는 거야. 자, 그러면 자, 플러스 마이너스 판단해 보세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판단했니? 어떻게 판단했어? 이게 플러스인지 아닌지.
마이너스 음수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응? 마이너스 이 대 이. 그러니까 이 범위에 있는 거 대입하는 거 편하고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판단했어? 플러스.
질문, 질문이 뭐예요?
응? 얘가 이 범위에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어떻게 판단해?
플러스를 더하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요 범위에 대해서 지금 선생님이 이게 플러스니 마이너스니 하는데 답이 좀 지체되는 것 같아서 한번 확인해 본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플러스고 큰 거에서 야, 얘 뒤에서 큰 걸 빼면 음수야. 그러면 음수를 뺐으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양수야. 기본적으로. 자, 두 번째 범위에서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커졌어요. 첫 번째 거 뭐야?
플러스. 두 번째 거 삼보다 작대요. 응, 플러스지. 삼보다 작대잖아. 방금 그 얘기 했잖아. 어, x 삼에서 뭔가를 뺄 건데 삼보다 작은 걸 빼면 양수라고요. 자, 삼보다 커졌어요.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마이너스. 자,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반대로, 플러스는 그대로, 마이너스 일 미만이면서 마이너스 이 미만. 누구? 마이너스 이 미만이 최종해입니다. 두 번째. 자, 뿔뿔, 뿔뿔, 그대로, 그대로. 좌변은 사, 우변은 육. 참 거짓? 거짓. 이 사이에 있는 건 어떤 걸 넣어도 해가 여기선 없어. 안 나와. 자, 삼보다 커서 플러스 그대로, 마이너스 반대로. 자, 삼 이상 중에 사 초과. 누구? 사 초과가 둘의 공통범위가 되죠. 최종 해는 x는 마이너스 이 미만 또는 사 초과, 이렇게 떨어져 있는 범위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어쩔 땐 붙은 게 나오기도 하고 양 범위가 나오기도 하고 이렇다. 자, 이 번 범위 세 개. 뭐뭐뭐냐? 첫 번째, 몇보다 어떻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이 미만. 세 번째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번엔 이렇게 나누고 여기 이제 x까지 있으니까 풀어야 될 게 조금 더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나와 있는 해 중에 교집합, 교집합, 이거, 이거 공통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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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다 합쳐라. 이게 최종 범위가 됩니다. 이런 패턴. 시간 드릴 테니까 천천히 한번 연습하셔야 돼요. 자, 사백삼십이 번 다음을 만족하는 최대값, 최소값 그걸 가지고 빼라. 자, 그냥 이 부등식을 풀란 소리죠. 어, 그냥 그냥 풀라는 거야. 자, 범위 세 개. 첫 번째. 자, x는 누구보다 작다? 마삼, 마삼. 작은 거, 작은 거. 두 번째는 누구 이상, 누구 미만? 마이너스 삼 이상, 일 미만. 세 번째는 누구 이상? 일 이상. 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부호 판단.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음수. 두 번째 거 음수. 자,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일보다 작다. 음수. 일보다 크다. 아까 관유가 대입했다 그랬지? 응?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수 아무거나 떠올려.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니까 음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음수. 자, 요 사이에 있는 거 대표적으로 누구 있니? 뭐 영 넣는 게 제일 영 넣으면 영 빼기 일은 음수, 영 더하기 삼은 양수, 이 빼기 일은 양수, 이 더하기 삼은 양수. 오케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삼 미만 중에 마이너스 이 이상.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이상, 마이너스 삼 미만. 자, 또는 마플. 마이너스, 플러스. x는 영 이상, 일 미만. 자, x가 일, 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일 이상, 삼분의 사 이하. 자, 최종 해는, 자, 요거 또는 요거. 앞에서는 안 붙고 일 미만과 일 이상. 자, 여기선 붙어요. 그래서 최종 해가 마이너스 이 이상, 마이너스 삼 미만 또는 영 이상, 삼분의 사 이하. 자, 이렇게 된 게 최종 요 사백삼십이 번의 해입니다. 오케이? 최대값, 최소값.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 실수했어? 실수했네. 실수했어. 첫 부분에 실수했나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뭐였지? 마마? 아, 여기서 해가 안 나와요. 어, 여기를 쌤이 마이너스 이 이상, 마이너스 삼 미만이라고 쓴 게 여기 틀렸어요. 그래서 요, 요 부분에서가 해가 나온 게 뭐였어? 영 이상, 삼분의 사 이하였나? 어, 요게 최대값, 최소값. 음, 오케이. 앞부분.
됐습니다.